아니 트럼프가 또 이제 머스크랑만 이런 게 아니고 최근에 보면은 그 앱스타인이라는 사람 있잖아요. 그 성범죄 관련된 것 때문에 결국은 이제는 사망한 상황인데 그분과 관련된 추문 같은 것들이 등장을 하니까 백악관 기자들하고 문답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버락 오바마를 때리면서 2016년도 대선할 때 러시아 게이트, 쉽게 얘기해서 러시아가 미국 대선에 개입했다는 그런 것들이 발표된 적이 있는데 그게 다 가짜다 이런 식으로 하면 정적을 때립니다, 신인규 대표.
음.
그러니까 트럼프는 지금 뭐 모두와 이렇게 좀 싸우는 이제 그런 캐릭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지금 뭐 전 세계를 뭐 관세 가지고도 막 한창 흔들다가 이제는 또 국내 정치로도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복잡한 환경 속에서 본인의 좀 활로를 계속 찾아보는 것 같은데, 근데 저는 진짜 트럼프 같은 사람이 미국의 대통령 좀 두 번 한 거 아니에요.
네. 그렇죠.
그러니까 정말 참 믿기 어려운 상황이고 앞으로도 좀 이렇게 예측 불가능한 이런 일들을 많이 좀 벌리지 않을까.
아니 우리나라에서 윤석열이 됐잖아요.
아, 그러니까 그래도 우리는 한 번 됐고 감옥에 넣었잖아요.
사실은 믿기 힘든 일들이 벌어진 건데, 네.
우리는 일단은 잘 봉쇄했는데.
그러니까. 아니 저는 정말 놀란 게 그 트루스 소셜이라는 SNS에다가 본인 SNS에 진짜로 본인이 배시시 백악관에서 웃고 있고 오바마가 그 연방 요원들한테 잡혀가는 가짜 동영상을 만들어가지고 올린 거 아닙니까 지금?
음.
예.
제정신이 아니죠.
<laughs> 그러니까
제정신이 아닌데 이거는 이제 아주 짧게 압축해서 얘기를 하면 앱스타인 게이트가 뭐냐면은 앱스타인이라는 유명한 예전에 금융 쪽에 있었던 사람이 아동 성착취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자기 지인들한테 뭐 동영상을 준다든지 이러는데 거기에 많은 고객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트럼프라는 의심을 받았어요.
네.
근데 예전에 2016년에 대선에 나오면서 트럼프가 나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.
아. 네.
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앱스타인 이 리스트가 밝혀지지 않을 거 실제 고객이 누구였는지 이거를 내가 다 공개하겠다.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대통령이 됐는데 공개를 안 하는 거야.
네.
그러니까 뭐 의구심이 들고 있는 상황에서 월스트리트저널이 얼마 전에 예전에 트럼프가 앱스타인한테 뭐 이상한 거를 보냈다라는 거를 보도를 해가지고 지금 트럼프가 그 루퍼트 머독하고 그 월스트리트저널에 14조 원의 소송을 지금 걸었고 그리고 이거를 지금 이 트럼프 지지자들은 실망했어요, 지금 트럼프한테.
네. 그래요?
그러니까 트럼프가 시선을 돌리기 위해서 막 던지는 거야, 지금.
그러니까.
이것도 던지고 저것도 던지고 무슨 뭐 옛날에 정부에서 안 난 음모론도 내가 다 밝히겠다 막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예.
그러니까 트럼프랑 윤석열이 공통점이 진짜 많잖아요.
아니 그러니까 네.
소송 좋아하고 그리고 부정선거에 아주 꽂혀 있고 예를 들면 그리고 누구 이렇게 딱 타겟팅 해가지고 아까 우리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자신의 내부 문제를 항상 그렇게 외부를 통해 가지고 극복하려는 그러니까 외적을 상정하듯이 그러니까 참 윤석열을 우리 대한민국은 그래도 우리 응원봉으로 잘 정리를 했는데 근데 미국은 아무튼 참 걱정입니다 이게 진짜로.
그렇죠. 네. 맞습니다. 네. 그러니까.